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버려놓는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오늘 이 출애굽기 39장 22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어제부터 시작되었던 이 대제사장의 옷, 에봇이라고 하지요. 이 에봇과 겉옷, 이 속옷을 제작하는 이 모든 과정, 또 관까지 다 마무리를 하고 32절은 그동안 만들었던 모든 성막을 위한 물품들의 결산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2절에 보면 그가 에봇 받침 긴 옷 이렇게 얘기하죠. 긴 에봇을 받치는 긴 옷, 이것을 이제 보통 겉옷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봇 안에 입는 이 겉옷, 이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어라. 그래서 에봇을 받치는 겉옷, 이 속에 있는 하얀 반포 속옷 말고 이 겉옷, 겉옷은 이 치마와 같이 전체를 밑에까지 길게 늘리는 옷입니다. 자, 이 겉옷을 청색으로 만들어라. 이 청색은 이제 푸른 염료를 이제 그 염료를 하는 것도 보니까 이 고동의 이 안에 있는 속껍질에 있는 것들을 그 일부를 이제 다 빼가지고 추출을 해서 끓여가지고 정제하고 그 과정을 갖고 이제 하얀 베오실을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한 3번 정도를 반복하는 아주 복잡한 과정의 작업을 거치는, 그래서 이 청색실은 상당히 귀한 실입니다. 자, 이 청색실로 만드는데 그 옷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어라. 자, 두 옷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라는 건 큰 목이 들어갈 이제 이 구멍, 이제 이 공간을 만들어내고 그 구멍 주위에는 깃을 짜서 꿰매가지고 찢어지지 않도록 마무리 매듭을 잘 짓고, 24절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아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제일 옷 아래 밑에 받침 쪽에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베실로 가장자리에 이제 테두리를 예쁘게 장식을 하고, 그 가장자리에 석류, 석류는 비옥한 땅에 이 석류 안에 이 열매를 보면 많이 달려있지 않습니까? 비옥함과 다산을 상징하는, 생육하고 번성하는 하나님의 은총을 상징하는 이 석류를 주렁주렁 수놓고, 그러니까 제사장은 많은 이들을 위하여 대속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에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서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무늬 사이에 방울 하나, 또 그 다음 석류 무늬 사이에 방울 하나, 그래서 방울을 쭉 달라고 말씀하시죠.
자, 이 순금으로 방울을 만드는 겁니다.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서 옷 가장자리로 빙 돌아가면서 석류 사이에, 이 무늬 사이에 이 방울을 달고, 이 방울과 석류를 간격을 두고 번갈아 옷 가장자리로 달았다 그럽니다. 이 방울은 소리가 나는 방울이죠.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데 이 석류 무늬 사이에 밑에를 쭉 돌면 이 방울, 이 석류 방울, 이 금방울이 상당히 여러 개가 달렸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제사장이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는 거죠. 방울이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데, 자, 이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 것은 이제 몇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는 딸랑딸랑 소리를 내면서 들어가는 건 하나님의 임재 앞에 갑자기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죄인이 들어갑니다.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긍휼을 구하며 들어가는 것이 되기도 하고, 또 다른 하나는 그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지성소까지 들어갔는데 이게 움직이면서 제사를 하고 기도를 하고 몸을 조금만 흔들어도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데 소리가 나지 않는다. 그러면 제사장의 움직임이 멈춘 것이죠. 그러면 자칫 제사장이 거룩하게 하는 정결 의식이 충분하지 않거나 그 안에 들어갔을 때 부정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바로 치십니다. 그러면 죽게 되는 거죠. 그 자리에 쓰러져 죽게 되면 소리가 나지 않죠. 가만히. 그럼 이상하다. 그러면은 제사장 허리에 끈을 묶고 들어갔다가 <laughs> 끈 다시 빼가지고 <laughs> 데려오는 거죠. 들어갔다가 죽으니까. 그래서 제사장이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을 대비해서 하기도 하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 앞에 은혜 가운데 나아가니 주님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죽음을 면하도록 하는 이런 목적들이 들어있습니다. 자, 놀라운 것은 이 방울과 석류를 간격을 두고 달라고 했더니 정말 이 방울을 예쁘게 만들어서 다 그대로 달아서 그런 복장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제사장의 복장, 파란색은 하늘, 하나님이 계신 하늘 보좌를 상징을 하고, 그 안에 속옷은 반포 속옷, 체크무늬 속옷이죠. 거룩하고 순결함을 상징하고, 이 앞에 있는 에봇은 하나님 가슴에 새겨진 이스라엘의 12지파 12보석을 품고, 또 제사장은 이 12지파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기 위한 복장들을 여기서 제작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7절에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지었다. 그래서 체크 무늬로 반포 무늬 속옷이라고 그러죠. 속옷을 짓고, 또 28절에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자, 두건이라는 건 머리 안에 이렇게 이제 묶는 일종의 터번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터번이라고 번역을 보통 했고요.
그리고 이 세마포로 빛난 관, 자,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어라. 이제 모자인데 일종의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벙거지 모자처럼 이렇게 돼 있는 모자를 만들고 거기에다가 나중에는 이제 금패를 붙이게 돼 있습니다. 금패, 여기 보면은 30절에 나오죠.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거기에 도장을 새김과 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 그죠? 카도시 라도나이 이렇게 해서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쓰고서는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갖고 이제 나아가는 제사장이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이마에는 항상 여호와의 이름을 새긴 패를 갖고 가게 되죠. 여러분, 그 요한계시록 14장에 보면 종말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한 천상의 시온산에 설 때 그 모습을 표현하는데 뭐라 그러냐면 그 이마에는 하나님의 이름과 어린 양의 이름을 쓴 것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하늘 앞에 하나님 앞에 선 나중에 종말의 시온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소유된 백성으로 그분의 이름을 새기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새긴다는 건 제사장으로서 쓰임받는다는 것이죠. 또 뒤집어서 얘기하면 흔히 말하는 666 이마에 표를 받는다. 이것도 사실은 악의 제사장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28절에 이제 속바지 중반에 보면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를 만들어라. 그러니까 제사장의 옷은 거의 치마 형태와 같이 쭉 둘러서 입고 가는데 그 안에 속바지를 입는다는 거는 두 다리를 이제 감싸게 하는 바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지를 입으면 이제 하나님 앞에 올라갈 때 하체가 가려지게 되죠. 여러분, 번제단을 이제 우리가 이제 볼 때 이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릴 때 이게 밑에서 불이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이 둔덕을 쌓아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흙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번제단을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올려놓게 되는데, 자, 올려놓고 제사를 드리러 갔을 때 이게 높이가 벌써 뭐 1m, 2m 차이가 나면 아래서 제사를 드리던 사람들이 밑에서 볼 때 치마가 좀 보일 수가 있죠. 그 안이 자칫. 그래서 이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이제 옷을 입어라. 그러니까 철저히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부끄러움을 가리고 들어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게 임시적인 것이죠. 우리는 예수의 보혈로 온 몸과 마음을 피로 적셔서 들어가게 됩니다만, 그 당시에 제사장은 짐승의 피를 갖고 가릴 곳은 철저히 가리고 하나님 앞에 들어가게 되죠.
자, 그렇게 들어가게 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 그럽니다. 그리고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서 관 전면에 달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한 것이 여기서도 26절에 또 한 번, 그리고 29절에도 나오고 31절에도 등장하는데 앞에 네 번이 나와서 총 여호와의 제사장을 위한 복장을 만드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확하게 했다는 게 7번이나 등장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정교하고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준비를 했다는 것이죠. 자, 이 모든 것을 다 하고 나서 32절에 이제 정리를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자, 이게 참 기가 막힌 표현입니다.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쳤다. 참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도의 이 공정들을 다 거쳐서 이 정말 이 아름답고 영롱한 성막의 역사를 마쳤다는 겁니다. 자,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어떻게 해요? 다 행하고, 다 행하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짧은 나그네 생, 참 좀 뭐 하다 보면 휙휙 세월이 지나가는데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들은 끝까지 다 잘 감당하고, 또 주께서 내게 주신 기도의 제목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 나의 기도를 통하여 다 응답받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해야 될 걸 못하고 주님 앞에 가면 부끄럽겠죠. 그래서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하고 우리 주님 앞에 서게 하십시오. 아주 참 멋진 일입니다. 정말 잘 감당하고. 사도 바울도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것들을 다 마치고 나는 이제 주님 앞에 떠날 때가 됐는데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의의 재판장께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을 준비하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얼마나 귀한 고백인지 모릅니다. 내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이제 주님 앞에 서게 되겠다. 아, 여러분, 이 귀한 우리의 이 믿음의 선배들이 남겼던 이 기록을 보고 우리도 이 선한 믿음의 싸움을 잘 끝까지 다 멋지게 싸워가는 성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마쳤습니다. 다 마쳤습니다. 중간에 한번 삐딱 할 뻔했죠. 금송아지 만들었다가 <laughs> 실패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다 마쳤다고 하니까 마쳤나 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 이거 만들면서 얼마나 고생했겠습니까? 금 녹여서 붓고 또 실 만들고 염료 짜고 하다가 꾸벅 졸다가 또 잘못 나오고 색깔, 그러면 아이고 <laughs> 다시 색깔 또 입혀야 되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들이 많이 있었을 것이라고. 근데 이 모든 것을 싹 가리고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드려졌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게 오리도 보면은 이렇게 호수에서 우아하게 떠 있지만 <laughs> 백조도 그렇고 밑에는 엄청나게 이 물길질을 하죠. 이게 <laughs> 보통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드려지는 이 모습을 쫙, 그러니까는 그만큼 사실은 저는 이 보면 마음이 좀 짠한 느낌도 있습니다. 이 다 이루어드리기 위해 얼마나 주님 앞에 몸부림을 쳤을까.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주께서 주신 능력으로 또 성령의 감동으로 영감을 받아서 잘 감당했습니다만, 이 모든 것이 다 한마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으로 집약을 하죠. 그렇게 하면서 이들이 33절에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습니다. 자, 보니까 그동안 복잡하게 있던 모든 것들이 다 있는 거예요. 막도 있고요, 기구도 있고, 갈고리들, 성막을 이루는 널판들, 띠, 가로, 이 바들, 성막의 벽들을 연결시키는 성막 바깥의 기둥들, 받침들, 붉은 물을 들인 숫양 가죽 덮개, 해달 가죽 덮개, 가리는 휘장, 증거궤, 채들, 속죄, 상, 진설병, 순금 금잔대, 등잔대, 모든 것들이 다 이 안에 들어갔습니다. 40절에는 뜰의 포장들, 기둥들, 받침들, 문의 휘장, 줄들, 말뚝들, 성막 회막에 사용할 모든 기구들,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제사장의 복장들, 이 모든 역사를 마쳤다 그러죠. 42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귀하죠. 모세가 그 마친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자, 모세가 그 마친 것을 본즉이라는 말은 그냥 됐네가 아니라 꼼꼼하게 하나를 다 하나하나 점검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그냥 대충 만든 게 아니라 마무리도 깔끔하게, 금도 부어 만들었으면 매끈하게 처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조각목도 잘랐으면 매끈하게 다듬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물을 들였으면 가죽이나 또 베실 같은 경우도 이게 잘 벨 때까지 또 건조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모든 기다림의 시간들과 완성되는 시간들을 거쳐서 완성에 이르게 됐다는 것이죠. 저는 몰랐습니다만 고구마는 그냥 캐면 바로 먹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캐면 그냥 먹으면 안 되고 말렸다가 숙성시켰다가 먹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구마 그냥 캐먹으면 되지 라고 생각했다가 겸손하자. <laughs> 시장에 이렇게 나온 고구마들 하나라도 <laughs> 얼마나 많은 노력과 헌신과 수고가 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 성막 하나하나가 하나님 앞에 본격적으로 제사를 드려지기 전에 잘 준비되었던. 그래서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1세대는 광야에서 고생고생하다가 다 이제 나중에는 이제 <laughs> 불순종해서 죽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들이 경험했던 최고의 영광 중에 하나는 성막의 영광. 성막을 하나하나 제조하면서 그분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었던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만들어갈 때 때로는 고생스러운 부분이 있죠. 또 바로 내 뜻대로 안 되고 때로는 상처도 받고 기다려야 되고 또 숙성시켜야 되고 내 마음과 믿음을 숙성시켜야 되고 또 어떨 때는 기다리기도 해야 되고. 근데 이 모든 노력들, 내가 이렇게 해서 뭐 하나 싶은 생각이 들 때도 끝까지 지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내게 주신 자원과 또 내게 주신 물질과 은사를 통해 주님의 교회를 잘 세워져 갈 때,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나 주님의 아름다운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것만큼 귀한 영광이 없습니다. 나 자신이 잘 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우리 자녀들이 잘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세상에 정말 필요로 하는, 갈망하는 중요한 것은 좋은 교회, 빛된 교회, 세상에 소망을 줄 수 있는 교회를 발견하는 것일 겁니다. 그 귀한 일에 내가 쓰임을 받아서 이런저런 구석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정말 요긴하게 잘 쓰여서 이루어져 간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주님 앞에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이 영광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풍성하게 맛볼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땡볕 광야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성막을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 겸손하게 너도 나도 함께 이 귀한 성막 제작의 역사에 동참했던 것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저희들 예수의 몸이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헌신과 노력과 또 수고와 물질과 재능이 합하여져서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를 주님의 몸된 교회로 부르셨사오니 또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으로 저희들을 부르셨사오니 이 아름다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또 귀하게 쓰임받는 이 순간순간의 경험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되게 하시며 우리의 큰 기쁨과 자랑과 감사의 제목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